The sixth Dr. Werner Baustel. Dr. Baustel is the founder of the Vienna School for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in 1996. Also, she is the second chairwoman of the Center for Therapy Safety of Chinese Medicinal Therapy, Berlin. She has worked in her own clinic in Vienna since 1994. Dr. Bausteder's presentation title is The Impact of Phytotherapy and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on COVID 19 in Austria and the Missing Support of Health Politics. The sixth, Dr. Werner Bausteder. Dr. Baustetter is the founder of the Vienna School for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in 1996. Also, she is the second chairwoman of the Center for Therapy Safety of Chinese Medicinal Therapy, Berlin. She has worked in her own clinic in Vienna since 1994. Dr. Baustetter Presentation title is the impact of phytotherapy and traditional chinese medicine on covid-19 in austria and the missing support of health politics. 안녕하세요. 제 강의를 들으러 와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제 강의는 오스트리아에서의 코비드 19 상황 그 팩트와 관련 숫자에 관련 내용입니다. 이 상에서의 기관들의 역할, 그 다음에 있었던 일, 없었던 일, 뭐 중요했던 일들을 얘기하고자고요. 특히나 지역 현장에 있었던 한 명의 중민사로서그 다음에 일반 의사로서의 관점에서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 오스트리아에서의 상황은. 유럽에 있는 대부분의 다른 유럽 국가들과 매우 비슷한 상황입니다. 제 소개를 할게요. 저는 c d c m c d c r c m d c m a TCM doctor. I am I am n r am c c m 의설립자이 o 도 t 니다 그래서 경험이 그만큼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엔나 스쿨 오프 티스엠에 대한 팩트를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그렇게 보시다시피 뭐큰 학교는 아닙니다. 저희 강의를 들으시는 아면 강의를 하시는 다른 연자분들처럼 아주 큰 학교에서 온 거는 아닙니다. 저희의 트레이닝은 특히나 중의학, 특히나 중의 한약에 관련된 교육 내용이 많고요. 최근에 서양 한약과 관련된 교육 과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치료로는 당연히 TCM을 가장 많이 쓰고 있습니다. 중의 한약을 코로나 치료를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물론 서양 한약도 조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한약을 많이 쓰는 이유는 중의학 관련 치료제를 많이 쓰는 이유는 그만큼 코로나에 관련 치료에 있어서 정보가 많기 때문이고요. 서양 웨스턴 허브도 서양 한약도 꽤 높은 성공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드리자면, 유럽의 가운데 위치에 있는 매우 작은 나라이고요. 약 4만 7천 명 정도의 이제 의사가 있고, 이와 반대로 한만명 정도의 대체 의사들이 있습니다. 대차 의학 종사자들이 있습니다. 이만 명이라는 숫자는 만 명의 대체 의학 종사자들은 단순히 대체 의학을 사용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대체 의학과 관련된 디플로마까지 학위까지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와 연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숫자이기 때문에 대체 의학 관련 치료는 훨씬 더 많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략 360명 정도의 중의사가 있고요. 침 관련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4,452명 정도 그리고 이제 웨스턴 허브, 즉 서양 한약 관련 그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93명 정도로 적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그 학문에 비해서 최근에 성립된 학문이기 때문에 그 숫자는 좀더 적습니다. 네, 코로나 관련된 더 많은 팩들을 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아주 많은 테스팅을 했고요.

공식적으로 확진된 오스트리아에서의 코로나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숫자는 유럽에 있는 다른 나라들과도 매우 비슷한 상황입니다. 유럽에서 훨씬 더 많은 확진자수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사망자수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세 군데밖에 없는데요. 그세 나라는 벨기에, 스페인 그리고 이태리입니다. 오스트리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코로나 상황을 좀더 자세히 잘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세 단계로 설명드리고자 해요. 이세 단계라고 하는 거는 마크로 단계, 그리고 메소 단계, 그다음에 마이크로 단계입니다. 이 마크로 단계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경제적인 거 아니면 뭐 정치적인 거와 관련된 좀 거시적인 사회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메소 사회라고 하는 거는 병원이나 학교와 같은 좀더 소규모 단체 그리고 마이크로 단계는 좀더 개인, 한명한 한 명의 단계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선 오스트리아에서의 코로나 상황을 이세 가지 단계를 다 설명드리자면 마크로 단계에서는 정치적으로 결정을 내릴 때 거의 서양의학 중점적으로 결정을 내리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가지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록다운, 그다음에 마스크 쓰는 거 등등. 두 번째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검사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전략은 거의 서양 의학 중심으로 치료를 진행하는 것. 그리고 네 번째는 백신입니다. 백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 백신에 대한 기대감은 조금. 의심스런 부분도 없진 않죠. 이 백신을 한다고 해도 그 효과가 그렇게 길 거라고 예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약 혹은 TCM 즉 중의학을 포함한 치료는 아직 정치 단계에서는 정부 단계에서는 추천을 하고 있지는 아직 않고 그리고 아직은 그 근거가 많진 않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는 환자들은 오직 의료인만이 치료할 수 있다는 규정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침 그리고 한약 치료는 합법적으로는 오직 의료인에 의해서만 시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서양 의사, 즉 현대의 학 전공자가 한 6년 정도 공부를 해서 졸업한 다음에 의사 자학증을 딴후 추가적으로 중의학을 공부해서 침이나 한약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오스트아에서 중역 공부는 추가적으로 한이삼년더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마크로 레벨 즉 정치적인 단계에서는 이 슬라이드에 적혀 있는 이네 가지 전략을 기반으로 모든 결정을 내리고 있고 매소 단계로 넘어가서 기관에서 하고 있는 역할을 보면요. 이 메소레벨에 있는 기관들을 보면 작년에 이제 의사협회 그리고 대학교 그 다음에 병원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기관들 또한 앞서 말했던 네 가지 전략에 중점적으로 중심으로 이 예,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스트리아에는 전문적인 TCM 기관 그리고 중약 기관, 그 중의약을 가르치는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합심해서 이 코로나 관련된 도움을 주는 데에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도움이라고 하는 것은 의사들 중에서 특히 중의학을 진료를 하는 의사들에게 우리가 알고 있는 중약에 대한 교육, 그다음에 또한 전문적인 서포트를 제공해주는 쪽으로 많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스트라인은 그 중약 혹은 다른 동양의학을 그 전문으로 가르치거나 활동을 하고 있는 기관들이 연합이 되어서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이제 The Umbrella Organization of TCM and Related Eastern Health Systems라고 하는 연합이 있어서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열심히 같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 한약을 사용해 가지고 코로나를 치료하는 거와 관련해서는 그 전에 한 번도 정부나 뭐 의사협회에서도 고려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의 활동이 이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이크로레벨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중의학 관련 일을 하고 있는 개개인, 그리고 또 중의학 네트워크들을 포함하고 있는 건데요. 중의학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영양학 관련, 중의학 관련 진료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또 영양 관련 상담을 하는 사람들, 출발하는 사람들까지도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각자 자기 분야에서 다양한 자문 조언을 줄수 있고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의 보건복지부에 도움을 주고 있고 저희가 내세우고 있는 강점으로서는 매우 잘 훈련된 중의학자들 있다는 것과 그다음에 꽤 질이 높은 중의 한약을 가지고 있다는 것, 매우 소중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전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정부에게 단순히 록다운이랑 단순히 네 가지 전략만을 사용해가지고 코로나를 예방하는 것 혹은 코로나를 좀 확진을 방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그런 것 이외에도 훨씬 더 많은 방법들이 있다. 방, 많은 이제 치료 및그 예방 방법, 방법들이 있다는 것을 이제 알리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다른 기관과의 소통에 있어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터지고 나서 오스트리아에 있는 그 어떠한 국공립 방송에서 또 중약과 관련 피트 테라피 혹은 다른 대체 의학적인 치료 방법에 관련해서는 언급을 한 적이 없습니다. 특히 이러한 큰판데믹을 다루는데 있어서 이러한 국공립 방송기관들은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약, 피토테라피 등등의 대체의한을 하는 전문가들이 모여서 정보를 취합한다음에 이런 기관들에 전달을 하였습니다. 조금 있다가 어떻게 전달을 하서는지는 공유할 예정입니다. 한 캠페인은 특히, 오스트레인은 다양한 보건 관련 기관들의 정보를 제공해주는 이러한 캠페인은 정확히 2월 25일, 2020년도 2월 25일부터 시작되었고요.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리지만, 그 어떤 곳에서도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마이크로 레벨에서 일어난 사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 레벨, 즉 개인, 개개인의 역할을 보면 매우 훌륭한 이제 전문가들 몇 명이 코로나와 관련된 발표되었던 정보들을, 특히 이러한 그 중요한적인 치료 방법에 관한 것들을 중국어에서, 특히 중국이랑 이제 대만에서 나왔던 정보들을 중국어에서 오스트리아어로 번역을 하여 정보를 취합한 것은 벌써 2020년도 1월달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건복지부 쪽에 처음으로 편지를 보낸 것은 이제 2월 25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관들에도 많이 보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결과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노력은 거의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보건에 기여를 하기 위하여 코로나 상황에 있어서 한 명의 의료인으로서 기여를 하기 위해서 했던 우리의 모든, 모든 노력은 이제 수포로 돌아갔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 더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하였습니다. 저희는 TCM Connect라고 하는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이 TCM Connect라고 하는 플랫폼에서는 무엇을 할수 있었냐면요, 가능한 중의학 치료 방법에 대해서 온라인 검색을 할수 있었고, 이 TCM Connect라고 하는 플랫폼에서 할수 있었던 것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이중의학 관련 치료, 가능한 중의학 관련 치료법에 대해서 온라인으로 검색을 할 수가 있었고요. 무료로 온라인 상담을 할수 있는 기능이 있었고, 코로나와 관련된 경험이 많은 의사, 그리고 물론 그 중에서도 중약을 하고 있는, 중약적 치료를 하고 있는 의사들을 소개해주는, 연결시켜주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진료 및 치료를 받기 위해서 예약도 할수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는 게그 브로셔고요. 많은 기관에 보내서 이 t c m 코넥트라고 하는 플랫폼을 홍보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t c m 코넥트라고 하는 플랫폼에서 무슨 일을 할수 있었나요? 왜 어, 30명 정도의 중위자들이 있고요. 현재 그리고 현재까지 100명 정도의 환자를 치료하였습니다. 물론 그 숫자는 증가하고 있고요. 일주일에 한 80번 정도의 클릭수를 가지고 있고 환자들 뿐만 아니라 중약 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정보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그리고 서포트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진료를 하고 있는 의사들도 서포트를 하고 있고 정기적으로 온라인 미팅을 통해서 같이 많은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논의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본 여러 가지 상황, 임상적인 상황에 대해서 교환. 정보 교환을 하면서 더 나아가서는 코나 관련된 예방 그리고 한약 치료에 대한 결과를 모아서 활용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모두 다 정보를 최대한 취합하고자 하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각자 자신의 개인 진료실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서 이걸 모두 조율할 수 있는 기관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모두 다 봉사하는 마음에서 일을 하고 있고 따로 정부에서 보조금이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저희 활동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에서 나온 정보들을 특히나 이제 코로나 치료와 관련된 정보들을 많이 취합하여 그 매우 자세히 읽어보고 한약에 중국에서 나온 한약들을 사용하여 이제는 이제 우리가 또그 한약을 사용해서 얻은 결과. 이부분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3이 phase 페이스 2 e 의 환자분들 이었의 phase 환자분들이었고요. 매우 적은 환자분들이 이제 페의스3 환자였습니다. 물론 이제 폐렴이 있는 phase 에서집 h 있을 e 있었던 환자분 e 중에 치료한 경험도 있 p 있습니다. 최대한 h a s e 3의 phase 3의 수가로할수 있도록 노력을 하였고 올해 중의학 관련해서 예방 쪽으로 해줄 수 있는 조언들을 많이 제공하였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 이제 한약을 들여오고 있는 그 대표 기관 중에그한 군데에서 중국에서 지원을 받아서 3만 개 정도의 코로나 예방 한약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를 필요로 하는 환자분들 그리고 또 저임금의 돈이 많지 않은 환자분들에게 놀이 제공하여 그 결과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이 한약을 먹은 사람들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 코로나 확진자나 코로나로 에서 몸이 아파서 집에 이사되는 사람들은 매우 외로워하고 걱정도 많고 또불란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담을 할수 있는 소통 창구가 있는 것에 대해서 매우 기분 좋게 생각하였습니다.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였고 더 나아가서 또 중의학적인 한약 중학 한약을 받을 수 있어서 매우 좋아했습니다. 또 환자가 매우 매우 심각하게 아플 경우에는 거의 항상 매일 거의 매일 전화를 해서 소통을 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환자분들 중에서는 거의 다, 거의 모두 다, 물론 짧은 시간 안에 좋아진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1, 2주 후에는 거의 다 좋아졌습니다. 또 다른 결론은요, 매우 중요한 것중 하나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중요한 그 한약을 잘 사용할 수 있을지 공유하는 겁니다. 우선 중약이나 한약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 되게 중요한 것은 중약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원서들이죠. 고서들 중에서 특히나 뭐 상한론 온병 같은 것을 잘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적극적인 개입뿐만 아니라 멘토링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가 혀 사진을 보내줄 경우에 이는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될수 있는데요. 이러한 설치 분야에 훨씬 전문적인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동료가 있다면, 이런 동료에게 적극적으로 조언을 구해서 지식을 공유하는 것이 환자분들에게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과학적 연구를 통해서 연구까지 할수 있고, 케이스들을 모아서 발표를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더욱더 많은 국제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경험과 정보를 나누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우 긍정적인 결과들이었습니다. 결론은 오스트리아의 정부뿐만 아니라 유럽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다른 나라의 정부들도 중의약 혹은 한약 치료가 코로나에 관리에 있어서 매우 도움이 된다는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이를 활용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중국에서는 이러한 정보를 매우 일찌감치 공유를 하였고 이 덕분에 많은 것을 배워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 활용을 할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소통 방법들은 의사와 환자들 사이를 연결해 주는데도 많이 이용이 되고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이런 과학적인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의료진들끼리의 소통 창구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시기에 특히 이러한 이제 매우 이제 위급한 상황에 있어서 이제 중약이나 한약이 보건의료 시스템에 포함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어떻게든 저희가 따로 노력을 해서 기관에 직접 접근을 하여 정보를 제공하고 치료를 제공하는 그리고 코로나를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을 어떻게든 도울 수 있도록. 적 들도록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